두 대 맞았어.
뚝배기 두 개, 천.
이벌라
가게 하나 있거든요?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
팀인가 봐요.
넵.
일곱 명 보여요. 여섯 명인가 일곱 명 보여요.
와우.
이쪽으로 갑니다.
Buffers. Yes
아,
남쪽에 미니
sir.
엠포다.
발견.
던지고 한 번 더. 아씨.
어, 잡았고.
저격 십새끼.
더 있을걸?
더 있을 거야.
일 층 문 열은 사람. 동쪽. 동쪽 일 층.
우리 우리 아니야? 기준가면
도망간다. 들어온 건가? 도망가네? 도망갔네?
일 번 일 층. 왼쪽 창문.
가자. 키 때문에 잘하나 임마. 디비 잘아. 아니 아, 천 개 뭐냐고.
형 삼 번도 있다.
간다. 와, 빡세네.
야, 일 층에 하나 더. 북 하나 더. 둘 감아줄게.
나 왼쪽 보는 중.
우리 끝에 보는 중.
왼, 일 번 왼쪽, 일 번 왼쪽. 담벼락 쪽.
확인.
안녕하세요.
가버렸!
호보야, 호보 나가.
그거 형 나가야겠는데?
반대로 잡아줄게 이거.
일 층. 두 대.
거 기절.
어, 쫄쫄 디디 디디 디디.
봐줄게.
와, 시부고 씨.
나이스!
한 달에 한 번은 저번에 피지아이 때도 한 번 했던 것 같은데.
엠케이다요.
안 써. 엠포는 왜 버림?
어?
어, 개머리 개꿀.
에이케이라, 에이케이야. 오, 가로본능! 제발, 제발, 제발 그러지마! 그러지마!
나도 오늘 어제 대회에서 그게 더 거기서 그거 됐는데 차 뒤집어졌는데 미라도로.
버그네, 이거.
오토바이. 희주가 원래 여자 이름인가?
나 여자밖에 못 봤어, 지금까지. 같은 반에 네 명 있었음.
진짜? 이번에 있어.
어.
와, 진짜? 같은 반에 네 명 있었다고?
중학교 때.
너까지 다섯 명?
아니, 나까지 네 명.
어, 너 같은 반에? 어떻게 그러지?
어.
소개 좀.
나이준 어때요?
걘 너무 질려.
왜?
내, 내 살 아니야.
하도 많이 봐서.
됐다.
<laughs>
자, 수정 갖기 어렵네, 진짜.
나 호락호락하지 않아.
어, 메인도로, 메인도로 형, 상기령. 야, 풀 스쿼드인데? 상기령 따라간다, 이거.
조상길, 조상길 바이 줘봐.
집에 들어간 거 아니야?
집에 들어갔, 집에 들어갔다. 세 명?
여기 차 있지 않아?
진짜.
스드 형? 어디가?
일 번?
아 여기 있구나.
나 여기 차 있어 나는.
뭐야? 씨, 하는 종아리, 씨. 미친 거냐고, 미친 거냐고, 미친 거냐고.
일 번 들어간 거임?
어, 일 번에 최소 셋.
어, 어디서 쏘는 거야 나?
하는 정원, 형, 하는 정원, 하는 정원.
다 때려놨어.
그래도 나 각 안 나와.
그래? 다 왔어, 형, 나.
아, 나 피 좀 하나 라.
어딘지 몰라.
내 거 못 살렸다.
살렸을 수도 있어. 이 번.
아니야, 내 거 확 찍었어 방금.
내 거 말해 내 거.
그래, 다 기어다니는데?
아 씨발 머리 위에 왔다. 머리 위에.
어디?
사 번 쪽?
이 번이야 이 번.
꼭대기?
이 번인가?
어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이야. 뚝이 아 씨발 핵이다 이 새끼. 이 번이다 이 번.
핵 아닐 수도?
이 번이야 이 번.
보인다.
일단 나는 못 살리지만 승훈이는 살릴 수
쌤
형 살려.
있을 수도?
기절시켜놨어. 시켜놨어. 기절시켜놨어.
연막 더 펴줘야 될 것 같은데?
내가 살려가는 중.
근데 희정아 나 박아도 되겠다 이 번을 그냥.
나인. 어이, 깜짝이야. 아유. 의심 가는 놈은 싹을, 싹부터 이거 뿌리 뽑아야 되거든? 바로 확해 찍고 올게요. 라석 어디 갔어? 라석 어디 갔어? 여기 있네.
이 번 쪽 올라왔다. 지금 이 번.
어, 제발, 제발.
오케이.
소리.
일 끝난 건가?
아, 아파라, 아파라, 아파라.
핑 찍어봐. 자, 이 번이야?
여기, 여기, 삼 번 쪽,
이 집에 차
어,
삼 번 쪽.
들어왔다.
나 잡은 씹새들이네.
일 번 창고에 하나.
일 번 이 번.
오른쪽 차 소리. 지금 일 번쯤? 일 번 세웠다. 혼내러 갑니다.
네. 창고에 둘 번.
좀 줄일게요 여기서.
그러시던가요?
덤비든가요?
내 앞에 사운드.
가버리고요. 파란 집 안에 하나. 두 대요, 엠케이. 오른쪽에 붙어있어요.
집안에 그대로 있어요. 어, 꼬리 냈다.
나간다요, 뒤로.
아니네. 오케이.
덤비세요?
귀찮으니까 푸시 가서 차 뺏고 올게요.
힙디. 개피임 술탄감.
예. 왜 템을 버리세요?
죽었어요.
에?
덤비세요?
어, 먹어, 이거. 먹어, 이거. 어우씨.
그 기분 샀다. 이 번.
차 맞겠는데? 무지개로 간다.
무지개 박을라 하는데. 박겠다. 무지개 박았다. 안 보여.
이게 안 맞아? 왜 이렇게 안 맞아?
뭐야, 길리 살리러 온 거야?
이번 핑 했어. 기절이야.
이 번?
기절이야. 무지개 한 대.
나 무지개 붙인다.
엉덩이. 에이씨.
아, 근데 끝난 듯?
세차장에 하나 있다.
어, 세상 좀 봐줘봐, 이주야.
안 보여, 이렇게.
한번 봐주면 돼.
나갔다, 나갔다. 집 사이로. 형, 집, 집 사이 많다, 이거.
음, 천천히 함.
왼쪽 거 봐줄게.
넘어와도 돼. 나 안전해.
하자, 왼쪽으로.
나 이거 잡는다. 이 층.
바깥 이 층 있어.
이 층 하나 기절. 이 층 개피.
집 사이랑 빨간 집, 집 사이랑 빨간 집.
잡아줄게.
아, 큰일났다, 이거.
집사에 빠졌다. 빨간.
아! 야!
뒤에, 니가 조심해.
기절이야?
빨간 빨간 하나 더. 하나 더 있다.
뭐야, 내 뒤에 하나.
따라붙었어요.
연다. 봐줘봐. 나 피 좀.
이 층 계단.
이 층에 피 좀 있다.
빠지세요.
아, 오케이. 거기부터 함.
네. 일로 가서 푸시 갈게요.
음, 이 층에 둘이다.
바깥 발. 파란색 갔나 본데? 저기로 가자. 그만.
연막이 있는데? 기다려, 기다려. 오 초, 오 초. 고고고고.
여기 집 안에 있다.
다음, 개피? 나 피 없다. 피가 와야 돼.
바깥, 바깥, 바깥.
세차장 갔다 해.
천천히, 다시 천천히.
세차 뒤에 누워있어, 세차장 뒤에.
스타디.
잘 가시고요. 죽었네요.
끝났어.
어.
저기 일로와. 아, 좀 이따 보자. 일로와. 라이샤 근데 진짜 안 되긴 한다. 밀자 형.
어디?
이 번 쪽.
갈만한, 갈만한. 왼쪽 나무 쪽에 있었다. 일 번.
예. Yeah. 오른쪽으로 갈게요.
라인 맞.
오른쪽 끝에 스폭.
온라인 됐다.
연막 쭉 하나 까봐.
예.
나 넘어간다 이제.
네.
네.
너 오른쪽 넘어. 썼어요.
일 번 쪽 하나.
오른쪽 끝에 엎드려 있다.
두 대 맞았어.
그리고 내 왼쪽에 차 한 대 세움.
오른쪽 잡았고요.
차 세움.
왼쪽 폭 간다. 내가 오른쪽에서.
음.
연막 넘어 효과 봐. 연막 넘어.
보자, 더 기절.
오른쪽.
앞에 하나.
기다려.
내 앞에 하나 더.
오른쪽 끝각이 하나 있거든요? 오른쪽 끝각 기절이고. 끝났네.
창고 끝인 듯? 지르는 거랑.
그 무지개 들어온다. 일 번 일 번. 우리 뒤. 왔던 길.
예. 움집인가요?
네, 움집.
잡았어요.
사 대 이 창고. 왼쪽 차에 떼줘요.
아, 끌려야 된다 이거. 제발 잠기지 마요.
돌멩이.
일 번 돌멩이 하나. 밖에 나와 있.
오른쪽 끝돌멩이 하나 있어. 건너. 그거.
여기?
야, 도로 하나 튄다. 지금 일 번.
건너온다.
어디? 안 보이지?
일 번 나무 뒤.
도로가 일 번 나무. 너네 보일 거야 일 번 나무. 더 왼쪽, 더 왼쪽, 완전 왼쪽. 초록색 나무.
나무 잡았어요.
그 다음에 일 번 폐차 쪽에 하나.
아이고, 도로 한 더 있는데? 여긴가? 삼 번인가 하나 있다.
어?
어? 아, 씨발. 이런 줄 알았네. 대가리만 보여서.
어? 창국이 같은데?
형 가면 살지 않아?
살아.
화면 살리긴 해.
가버려!
건너, 도로 건너온다 이거.
쪽에 폭 일단 살았.
이 번도 건너오겠다. 옆에 집 활용하면 좋아.
왼쪽 하나 붙. 한번
멀리 포탑.
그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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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번, 이 번.
좀 가볼게.
그래서 맞춰놨다. 뒤로 파쿠라. 집 붙은데 기절.
나이스. 이걸, 이걸 졌네 저 친구. 도로 깔아다 왼쪽.
왼쪽 하나 더 뛴다. 갈게.
오른쪽 포탑 있다.
사 번 쪽.
이 번 라스트, 이 번 라스트.
오른쪽 기절.
내 앞에 폐차 뒤.
배차, 배차, 배차.
아씨 뭐야?
<laughs>
왜 맞아?
굿!
나이스. <laughs>